오늘은 더불어민주당의 대표 연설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한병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나오셔서 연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처음 하는 대표 연설입니다. 얼굴을 깨끗하게 하고 오셨네요.
예, 많이들 놀라셨군요. 예, 맞습니다. 예, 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김민석 국무총리님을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한병도입니다. 어, 이해찬 전 국무총리님께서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총리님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의회 정치의 살아있는 역사이자 증인이셨습니다. 총리님께서 남기신 민주주의에 대한 불굴의 신념, 한반도 평화협력에 대한 굳은 의지, 국민에 대한 한없는 헌신, 그 숭고한 뜻을 이어가겠습니다. 이해찬 총리님 장례에 함께 해주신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